안녕하세요. 돈이 궁해서 어, 저는 한 집안의 가장이고 자녀도 딸과 아들 이렇게 둘이 있습니다. 아, 가면 갈수록 빚은 쌓이고 열심히 살면 살수록 그 빚이 줄어들어야 하는데 빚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갖고 어, 이거 구걸하는 것만으로는 도무지 답이 없어서 어, 제 유튜브를 통해 갖고 음, 부업을 찾고 있어요. 부업을 이것저것 찾고 있는데 이게 소소한 부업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돈이 그렇게 수익이 발생이 되지 않, 않더라고요. 예, 수익이 발생이 크게 되려면은, 그러니까 수익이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도 조금, 조금, 조금밖에 발생이 안 되거나 아니면은 현재 갖고 있는 자금력을 좀 투자해서 어, 수익을 창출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 손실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갖고 그거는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해보니까 좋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주식을 만지는 건 아니고, 보면은 주변에서 들어보면은 어르신도 그렇고 주변에서 들어보면은 음, 때려 죽여도 주식은 주식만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예, 그렇게 말들을 하니까 주식은 손을 안 건드렸어요. 어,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자본을 통해서 하는 거를 유튜브를 통해 갖고 이게 부업 관련해서 어, 소개하시는 그 분들 중에서 그래도 인지도 있는 분들, 약간 유튜버로서 부업 유튜버로서 그 좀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 갖고 그 방영을 많이 하고 이게 사기성이 없는 분, 없는 것 같은 그런 유튜버들 그 검색을 해갖고 인지도 있는 분들 검색해갖고 찾아보니까 어, 좀 몇몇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 중에 그 그분들 중에서 그 부업 관련해서 소개해 준 것 중에서 앱테크, 괜찮은 앱테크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게 실제로 저 진짜 돈으로 받지는 아직 아직 받지는 않았고, 이게 다른 앱테크 그 앱을 통해 갖고 해보면은 수입이 수익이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 예, 포인트가 적립이 잘 되지가 않아요. 워낙 많이 알려져서 그런지, 예, 다른 앱들은 이게 고작해봤자 일 원, 일 원, 일 원, 일 원씩 막 미션 수행하면 일 원밖에 안 줘갖고 그거 어느 천년에 그 돈을 모아서 그게 이게 생활 자금에 도움이 될까요? <laughs> 도움이 안 되죠. 일 원씩 그렇게 나오는 거는. 예. 어, 좀 알, 그 유튜, 부업 유튜버 분들 중에서 좀 저명하신 분이 알려준 것 중에서 어, 괜찮은 게 이게 머니닷이라는 앱이 있더라고요.
예, 머니닷 여기 여기 보이시죠? 예, 이 머니닷, 이 머니닷, 음, 이 좋더라고요. 예. 예, 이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제가 머니닷을 추천드려요. 이게 쏠쏠하더라고요. 이게 머니닷이. 예, 보면은, 예, 제 그 닉네임이 서학전이거든요. 예, 예, 서학전이고, 추천, 추천인이 한 사람당 천 원이에요. 아, 천, 천 포인트예요. 이게 일 대일 비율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명한 유, 유튜버 분이 말씀하시는 게, 예, 일, 일 포인트당 일 원이에요. 그러니까 그 추천인, 이게 이 머니닷을 가입하면 추천인 아이디, 그 추천인 닉네임, 예, 닉네임이라고 해야죠. 추천인 닉네임을 기입하면은 그 추천해준 사람 그리고 추천받은 사람 각각 이게 천 포인트씩 받아요. 예, 천 포인트씩 받고, 그 저명한 유튜버분이 이 앱을 현찰로 할 때는 즉시 현찰로 바꿀 수 있는데, 이 현찰로 바꾸면은, 음, 천 원, 예, 천 원의 수수료가 듭니다. 예, 음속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천 원의 수수료, 현찰, 현찰로 바꿀 시. 예. 그래서 그러니까 돈을, 그러니까, 아, 포인트를 많이 모아서, 어, 현찰로 바, 뽑, 바로 뽑으려면은, 그러니까 포인트를 많이 모아서 그, 음, 크게 현찰을, 어, 전환하는 게 좋겠죠. 예. 그러니까 한 번 현찰 전환할 때마다 그 천 포인트가 소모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천 원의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 보면은, 어, 추천인 하면 추천인이 그 가급적이면은 저 제가 살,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다른 분들, 어, 추천해 주지 마시고 저를 추천인으로 좀 해주세요. 예. 추천인을 서학전이라고 하면은 저도 천 원, 천 원, 천 포인트 받고, 예, 어, 저를 추천해 주신 선생님들도 천, 천 포인트씩 기본 천 포인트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예, 그 보면은 미션하기가 있어요. 예, 미션하기, 예, 버튼, 예, 미션 버튼 여기 있잖아요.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예, 클릭. 클릭하면요, 이렇게 하면은 정답 미션하고 예, 정답 미션하고 저장 미션, 캡처 미션, 예, 그리고 리뷰 미션, 제휴 미션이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다른 거 볼 거 없이 이 정답 미션하고 저장 미션, 네, 이 두 개만 보세요. 이 두 개만 보시고요. 이 캡처 미션하고 리뷰 미션, 미션하고 제휴 미션은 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머니닷 앱으로 소소하게 그 포인트를 적립받는데, 이 세 개는 어, 추천드리지 않고요. 요거는 추천, 추천드립니다. 예, 이 이유는요, 캡처 미션하고 리뷰 미션하고 제휴 미션, 이게 이게 광고성이 짙어갖고, 그리고 뭐 물건팔이, 물건팔이들도 많이 해요. 특히 제휴 미션은 가급적이면 하지 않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요. 해, 해, 하다 뭐 선생님들도 이거 머니닷 앱 깔고서 하다 보면요, 어, 대충 윤곽이 어느 정도 나와요. 하시다 보면요. 예. 요, 요 두 개만, 예. 이거 두 개, 정답 미션, 저장 미션, 이것만 추천드립니다. 예. 해보시면 알 겁니다. 추천. 그리고 이 앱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머니닷이. 듣기로는 올해 유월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예, 유월에 생겼고, 하다 보면은 정답 미션에 지금은 안 뜨는데 저장 미션도 한번 볼게요. 예, 등록된 미션이 없네요. 안타깝게도. 이게 등록됐으면 좀 보-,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없는데, 이게 정답 미션하고 저장 미션 클릭하면요, 여기에 이렇게 미션들이 나와요. 미션이 나옴. 미션 나옵니다. 그 미션대로 행하면요, 어, 보통 요 십, 십오 포인트씩, 여, 이게, 이게 포인트예요. 이 현찰로도 바꿀 수 있는 이 포인트인데, 여기 십오라고 떠요. 보통 십오, 십오가 많이 떠요. 십오. 예. 예, 십오씩, 십오씩. 이게 잘 막 checking을 해야 돼요. 잘 checking을 하셔서 어, 언제는 많이 뜰 때가 있어요. 미션이 많이 뜨, 뜨, 뜨면요. 이렇게 한꺼번에 몰아서 하면은 한 삼백 원? 음, 최고 한 삼백 원까지 벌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루에. 예. 한 삼백 포인트. 예, 포인트나 돈이나 일 대일 비율로, 예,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예, 그냥 돈이라고 예, 말씀드릴게요. 예. 이 플러스 십오, 십오 원을 받아요. 미션 한번 수행할 때마다. 이게 미션이 짜다고 생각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꾸준히 하다 보면은 꽤 쏠쏠하더라고요. 그 다른 제 앱테크 앱, 앱에 비해서 십오 원이면 굉장한 것 같아요. 다른 앱 같은 경우는 그 미션 수행할 때마다 <laughs> 아무리 많이, 많이 줘도 십, 십 원밖에 안 줘요. 근데 시-, 많이 주던, 줘도 십 원. 그리고 그냥 짤짤하게 주는 건 그냥 <laughs> 일 원씩 일 원씩 조금씩밖에 안 주니까 이게 어떻게 살림살이에 도움이 안 돼요. 근데 요거는 좀 차곡차곡 모으, 모으면은 그 미션 한번 수행할 때마다 음, 아무리 늦어도 한 십오 초 안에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결과론적으로 일 초당 십오 원이라고, 아, 일 초당 일 원으로 봐야겠죠? 시, 시간으로 환산하면은. <laughs> 그래도 요, 요거만한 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모였어요. 야, 이제, 이게 머니닷 이 앱을 시작한 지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거든요. 일주일 안 됐는데 만 삼천사백십육 원이 모였어요. 일주일. 보통 다른 그 앱테크 앱 보면요, <laughs> 일주일에 이게 만 삼천사백십육 원, 십육 포인트 이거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미션 하나 할 때마다 일 원밖에 안 주는데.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저는 머니닷으로 이렇게 추천을 받으니까, 예, 한번 해보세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